울산 대표 팟캐스트 굳말 울산 이야기 드디어 유튜브로 진출을 하려고 합니다. 박수.
우와.
<laughs> 네, 저희가 시대의 흐름에 아주 수동적으로 촌스럽게 뒤쫓아가는 의미에서 저희 굳말 울산이야기를 유튜브로도 올리려고 하는데요. 아직 모든 게 부족하기 짝이 없습니다만 <laughs> 열심히 만들어서
얼마나 환경이 열악하신지 이 방송이 장면으로 나가면 <laughs> 다들 구독을 누르시고 <laughs> 하실 텐데.
네. 예, 저는 뚜벅초이고요.
안녕하세요. 스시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처직입니다.
예, 그리고 우리 굳말 울산 이야기에 늘 함께 해주시는 구라님은 오늘 안 계시지만 저희가 무작정 그냥 유튜브로 확 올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인사 방송을 먼저 올리고 다음번부터 이제 정식으로 팟캐스트 팟빵에도 올리고
네. 네.
네.
유튜브로도 올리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
네.
유튜브 진출을 하면서도 여전히 저희가 외모에 자신이 없는 관계로 <laughs> 직접 출연은 하지 않고 목소리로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짐을 한마디씩 해주실까요?
아, 유튜브에 진출을 했는데 외모를 가꿔야 되는데 <laughs> 그걸 하지 않고 목소리를 가꾸겠습니다.
네, 저도 수시로님과 함께 예쁜 목소리로 <laughs> 방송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굳말 울산 이야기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특히 울산에 살고 계신 분들 또는 울산에 살았지만 지금은 떠나신 분들 또는 울산에 한 번도 와보지 않으시거나 한두 번 와보셨지만 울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또 앞으로 가지실 분들 모든 분들이 울산 굳말 이야기에 울산 굳말 이야기?
<laughs> 굳말 울산 이야기.
굳말 울산 이야기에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.
네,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